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베드로가 책망한 거짓 선지자나 거짓 선생들은 유대인을 가리키나요? 아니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가 견디지 못하고 영지주의에 빠져버린 사람들인가요? 유대인과 영지주의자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초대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거짓 선생들의 문제였습니다. 교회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요? 거짓 선지자들은 누구인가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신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베드로가 준엄하게 꾸짖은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요? 베드로 당시 초대교회에는 거짓 선지자라고 부를 만한 어떤 이단들이 있었나요? 먼저 떠오르는 것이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가 문서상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은 이 세기 중반부터지만 초대교회 당시 이미 원시 영지주의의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가장 강력하게 교회를 괴롭힌 이단으로서 신약성경에 여러 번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지주의 외에도 애굽과 동양의 신비 종교들이 있었습니다. 이시스 여신 숭배와 미스라 종교들이 있었지만 성경에 구체적으로 그 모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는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있다고 가르치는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으며 기성 유대교를 반대하고 은둔하여 금욕주의자들이 된 에세네파들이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언급한 거짓 선지자와 교회 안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책망을 받은 것으로 보아 영지주의의 일종으로 보입니다.
영지주의는 어떤 거짓 가르침을 가지고 있었나요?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영지주의는 영과 육을 철저히 분리하는 이원론을 기본적인 신앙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여 영과 육은 접촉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물질을 창조한 구약의 하나님은 그들에 따르면 최하위의 열등신이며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성육신의 신비는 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교리였습니다. 이런 그들의 영육 이원론은 극단적인 두 가지 윤리적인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하나는 쾌락주의입니다. 즉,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며 영은 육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육체가 무슨 일을 해도 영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위험한 향락주의와 타락에 빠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이단들의 호색과 탐심을 꾸짖는 것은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극단적인 금욕주의자입니다. 악한 육에서 벗어나기 위한 한 방법으로 그들은 금욕과 고행으로 육체를 학대하고 무시했습니다. 영혼은 육체에 갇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해방되어 구원받는 영적인 인간이 되려면 지식, 즉 그노시스가 필요하다고 그들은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그노시스주의, 영지주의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특성은 무엇인가요? 어떤 일을 하여 교인들을 유혹했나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첫째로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이는 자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단의 특성은 우리가 멸망하도록 우리를 혼란시키는 일입니다. 그들은 진리와 오류가 표나지 않도록 잘 섞은 다음에 그것을 교회 안에 은밀하게 끌어들입니다. 둘째로 그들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처음에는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 그리스도는 낮아지고 교주나 지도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맙니다. 셋째로 그들은 호색을 좋아하고 탐심을 가지고 말을 지어내어 성도들을 괴롭힙니다. 이런 거짓 가르침은 두 극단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즉, 극단적인 금욕주의거나 혹은 극단적인 쾌락주의가 그것입니다. 그들은 호색에 빠져서 범죄하고서도 그것을 영혼과는 상관없는 것으로 여겨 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영지주의의 특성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교회 안에 멸망케 하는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였습니다. 둘째, 그들은 그들을 피로 사서 구원하신 구주를 부인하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입니다. 셋째, 그들은 호색하는 자들이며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입니다. 넷째, 탐심을 가지고 말을 지어내며 성도들을 이용할 것입니다. 위의 특성들을 가진 이단은 영지주의자들이 제일 가깝습니다. 엄격한 그리스도인 생활을 견디지 못한 사람들이 영지주의의 쾌락주의 사상에 빠져 신실한 신자들을 조롱하며 괴롭히고 자기들의 정욕적인 생활을 합리화하려 했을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의 행동의 특징을 다시 한 번 더 종합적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단을 가만히 교회 안에 끌어들입니다. 둘째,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셋째, 거짓을 말하며 사람을 이득의 재료로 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위에 가만히 교회 안으로 들어와 교회를 혼란시키는 거짓 선생들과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거의 성경의 가르침과 비슷한데 정확하게 듣지 아니하면 조금씩 다른 진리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마지막 때에 어떻게 견디고 구분하고 바르게 판단할 수 있을까? 그것은 오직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의 시간에 매일매일 성경을 깊이 있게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연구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입에 떠 먹여주는 그런 젖만 먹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열심히 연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연구하면 영에 속한 신령한 사람이 되고 기도하게 되고 전도하게 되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이단과 오류가 들어올 때 즉시 성경 말씀으로 구분하게 되고 우리는 진리편에 바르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베드로가 책망한 거짓 선지자나 거짓 선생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가 견디지 못하고 영지주의에 빠져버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둘째, 그들은 자기들의 쾌락적이고 정욕적인 생활을 영지주의의 교리로 합리화시키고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탐심으로 교회를 요란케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셋째, 오늘날의 교회에도 비슷한 이단들이 신실한 성도들을 괴롭히고 있으므로 베드로의 책망이 그들에게도 해당됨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